안녕하세요. 리빙인포입니다. 한때 국내 대형마트 빅쓰리로 불리던 홈플러스가 최근 점포 계약 해지와 함께 법원에 회생 절차를 신청하면서 소비자들과 업계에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홈플러스가 이런 결정에 이르게 된 배경과 현재 상황, 그리고 앞으로 우리에게 미칠 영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일. 회생 절차 신청, 무슨 뜻일까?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사일 홈플러스는 서울회생법원에 기업회생 절차 개시를 신청했습니다. 이는 재정 위기에 처한 기업이 일방적 폐업이 아니라 채무 조정을 통해 정상화를 도모하겠다는 법적 절차입니다. 홈플러스는 이번 회생 절차 신청이 사전 예방적 차원이라고 강조하며 서비스의 운영과 매장 영업, 배송 등은 전과 다름없이 정상적으로 운영된다고 밝혔습니다. 이. 회생 절차 신청 배경 세 가지 핵심 원인. 첫째, 과도한 고정비 구조. 홈플러스는 전체 백이십육 개 점포 중 육십팔 곳이 임차 점포이며 이 중 육십일 개 점포의 임대료가 과도하다며 계약 해지 신청까지 법원에 했습니다. 이는 매출은 줄었는데 월세는 그대로라는 악순환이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둘째, sale and leaseback 전략의 후폭풍. 홈플러스는 이천십오 년 엠비케이 파트너스에 인수된 후 점포를 팔고 다시 빌려 쓰는 구조 sale and leaseback로 자금을 확보했지만 이는 장기적으로 고정비 부담 증가와 유동성 악화로 이어졌습니다. 셋째, 온라인 경쟁력 부족. 이마트, 쿠팡, 에스에스지와 달리 홈플러스는 온라인 물류 시스템 투자가 미진했습니다. 코로나 이후 비대면 쇼핑이 확대되며 홈플러스는 오프라인에 치중된 구조의 한계를 드러냈고 이천이십사 년 매출도 전년 대비 하락세를 기록했습니다. 삼. 점포 계약 해지 누구에게 어떤 영향이? 입점 소상공인들. 갑작스러운 계약 해지로 인해 수백 개 업체가 퇴점 위기에 놓였습니다. 이들은 정당한 보상 없이 퇴출당할 수 있다며 집단행동도 예고하고 있습니다. 직원들. 점포별 인력은 인근 매장 전환 배치를 원칙으로 하지만 전국적 이동이 가능한 인력은 일부에 불과해 고용 불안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소비자들. 단기적으로는 해당 지역 소비자의 대형마트 접근성 저하, 그리고 전통시장, 소형 유통점으로의 분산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 회생 절차 이후 홈플러스의 계획은? 홈플러스는 법원에 제출한 자료를 통해 유동성은 일시적으로 막혔지만 영업은 건전하다며 임차료 구조조정과 부채 조정 후 조속한 정상화를 목표로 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로선 점포 대폭 축소, 온라인 사업 전환 강화가 예측되고 있습니다. 홈플러스의 회생 절차 돌입은 단순한 구조조정을 넘어 국내 오프라인 유통산업 전반의 전환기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한때 잘 나가던 기업도 변화에 적절히 대응하지 못하면 생존 자체가 위협받는다는 교훈이기도 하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은 이번 홈플러스 사태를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의견 나눠주세요.